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수입 제품도 각기 친구들 다 넣어서 다 오 년 전쯤
저희를 찾아주셔가지고.
찡꼬. 어머머머머머. rabbit 키스 해주는 거야?
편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당근 끼어토 방석을 제작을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패턴을 직접 만드신 건가요, 이렇게?
네, 저희 동생이.
아.
예쁘게 하려고 이 당근이 나오게 일부러 그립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술이에요. 그냥, 그냥 달 수가 없고 송곳으로 주름을.
음. 그 노하우가 생기셨군요.
네, 처음엔 진짜 넣기 힘들었었어요.
<laughs> 수작업으로 마무리를 하시는군요.
떼주고요.
나오고 이제 이렇게 포장까지 해가지고 출고가 되는군요.
네, 맞아요.
낯설어? 너 모르겠지? 모르는 사람이야? 응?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아이고 이뻐라.
하네스 만드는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방석에 보통 세 배는 걸려요.
음.
그래서 이미 제작했던 하네스로만 그냥 붙이는 느낌으로 할게요.
음. 디테일이 진짜 손 많이 가는 건데 이런 거 다 해주시고.
기존 하네스예요. 끈이 길게 돼 있기 때문에 애기들 몸에 잘 맞춰가지고 조정을 해줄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애기 몸에 맞춰서 입히시는데 가장 쉽게 입히시는 방법은 이렇게 목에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씌워주세요. 그럼 가급적 꽉 조여주시는 게 하네스가 그나마 안 돌아다녀요.
아.
이 하네스의 단점이 좀 끈이다 보니까 좀 돌아다니기도 하거든요.
음. 음, 음.
움직일 때마다. 목을 많이 조여주시면은 그런 일이 좀 덜해요. 편하게 입혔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요청이 오셔서 정말 한 일 년 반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저희만의 이제 새로운 하네스를 개발하게 됐는데요.
음.
버클이 아닌 찍찍이라서 좀 더 입히기가 쉬운 편이고, 이렇게 한테 맞추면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아.
이렇게 들어 올려서, 네, 들어 올리면 그대로.
아, 앞발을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만 하면 금방 입히기 때문에 진짜 입는 거는 일 초 컷인 것 같아요.
아.
저건 한, 어, 전혀 이거는 떨어질 일이 없어요. 아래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위에 달면 위에 있는 게 뜯어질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리드줄은 일부러 아래로만 달았어요.
네네네.
그래서 아래에만 아무리 당겨도 좀 매끈한 재질이에요.
아. 어, 어, 네, 좀, 네, 매끈매끈한데요?
까칠한 게 아니라. 음, 그래서 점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못 가요. 그래서 애기 몸에 거의 딱 맞는 사이즈를 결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하네스를 너무 입히고 싶은데 애기가 너무 힘들어한다 싶으면은 이, 이 형태의 하네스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아, 네.
원래는 이제 핸드메이드만 상품을 판매하다가 음, 이번에 수입 제품도 들여와서 같이 판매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원래 같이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핸드메이드에 너무 손이 많이 가는 바람에 한 오 년간 핸드메이드만 집중을 하고 있다가 플라스틱 빗, 그다음에 애기한테 좀 저 자극이 없는 음, 발톱깎이인데 요건 이제 구부러진 발톱깎이, 요건 일자 발톱깎이, 그다음에 이제 리첼 급수기.
음. 음.
저는 이제 물그릇을 사용하지만 이제 또 입으로 물어서 찾아 먹는 건데 그 입을 물었을 때 되게 귀여워요. 쪽쪽이 문 것처럼.
음.
제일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 네.
네네. 가장 많이 필수템이죠, 이제 필수템.
네, 사실 귀여운 용이에요. 사실 이걸 가지고 엄청 잘 노는 토끼는 못 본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이제 아픈 친구들을 위해서 원래 나온 거래요. 여기 이제 몸에 끼어 있으면 이제 토끼 질병의 모든 것 책, 그다음 제일 기본이 되는 토끼책, 그리고 토끼랑 산다는 눈금이 있는 물그릇이라서 너무 좋고 무게감도 있고 벚꽃이라서 토끼랑도 좋고, 그리고 요건 간식 그릇.
음. 음.
이렇게 그릇 높지만 위에가 낮아서 물병을 거치해주는 리첼 워터 스탠드예요. 얘는 이제 수입 제품도 같이 시작하게 됐어요. 일본에는 아시다시피 어, 많은 토끼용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제일 쓸만하고 인기 있는 제품들 위주로 제 동생이죠. <laughs> 동생이 이제 토끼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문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오게 됐어요.
아.
이거 지금 반에 반에 반도 안 꺼냈는데, 네, 떡메모지부터 토끼 다 토끼 모양이죠.
아, 네네. 아, 네네.
<laughs> 다 귀여운 토끼 친구들 다 넣었어요. 이거 인스타 보고서 사실 친구들 다 좀 그린 거예요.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 제 토끼 있어요?
음, 하나하나.
이런 큰 떡메모지 위켄, 위클리 플래너 이런 거 같이 판매하고 있어요. 해도 되고요.
진짜 다꾸하고 막 이러신 분들한테 진짜 좋은.
음, 맞아요. 네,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빠져있긴 한데 그래도 제일 원단을 만들게 된 계기는 무늬가 안 예뻐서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시작을 해서 제일 처음에 만든 게 요 클로버 토끼 세 개를 만들었어요.
음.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저희가 만든 원단이 훨씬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음.
그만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 원단들은 오직 이제 이어크로스 레빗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크로스레빗이라고 해서 다 네, 제작했.
Hand made in Korea까지 적혀있고. 조만간 요걸로 꼭 제품 하나 <laughs> 만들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본에서도 이어크로스레빗 제품 판매하고 계시는군요.
네.
얘도 리뷰도 있고요.
어, 일본, 일본 구매자분들이 이렇게 리뷰 남겨주시는 거예요?
네.
주로 뭐라고 말씀을 하시나요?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좋다고 튼튼하다고.
아, 일본은 오히려 더 반려토끼 용품도 많이 있을 텐데도 어, 이게 또 이게 입소문이라는 게
네. 또 저희를 찾아주셔가지고. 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아, 천, 천 건 이상으로 벌써.
코로나 때문에 좀 잠깐 못 보냈죠.
음, 음.
상-, 상품을 못 보내서 멈춰 있다가 오 년 전쯤만 해도 토끼가 이렇게 예쁜 방석을 쓰거나 좀 반려동물로서의 그 자리를 잡는 게 별로 그렇게 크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 때만 해도 그냥 다.
이어크로스레빗 디자인을 전부 다 이제 애플 선생님께서 직접 하시는 게 맞을까요?
네, 맞아요. 저희가 다 직접 디자인한 거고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직접 다 하나하나 섬세하게 디자인한 게 맞습니다. 또 지금보다 더 좋게 만들려고도 리뉴얼도 계속 하고 있어요. 하네스도 그렇고 방석, 빵꿈터 모든 제품들 다 저희가 직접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이어크로스레빗 제품들이 매 시즌 조금 되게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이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디자인의 영감 같은 건 어디서 받으시는 편이세요?
보통은 일하다가 갑자기 문득문득 생각나서 메모장에 적어놓는 편이고요. 또 연말에 이제 내년에 할 거다라고 적-, 작성해 두기도 해요. 그리고 보통은 원단 구경하다 보면 아, 이걸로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고요. 지나가다가 애기들 옷 보면 또 이것도 하네스로 하면 너무 귀엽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렇게 영감 받기도 합니다.
그러면 혹시 다음 시즌에는 어떤 하네스를 선보여 주실지 혹시 살짝 스포일러 가능하실까요?
가을 겨울이다 보니까 이번에 해보고 싶었던 건 패딩 하네스예요. 귀여운 색감의 그 파스텔 톤의 원단을 찾아놨는데 또 하고 싶은 건 이제 케이지 덮개예요. 저희 집 토끼들이 이제 은신처보다도 케이지를 이렇게 씌워두니까 훨씬 안정적으로 좋아하더라고요. 올해 가을 겨울에는 예쁜 두 가지 상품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크로스레빗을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뭔가 특별한 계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오 년 전쯤만 해도 토끼가 이렇게 예쁜 방석을 쓰거나 좀 반려동물로서의 그 자리를 잡는 게 별로 그렇게 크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냥 밥통이랑 물통만 있으면, 화장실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었던 것 같아요. 강아지랑 고양이 이런 애들을 보면 예쁜 방석도 사용하고 너무 예쁘게 키우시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다가 토끼도 예쁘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첫째 소다가 십일자 방석을 처음 썼는데도 생각보다 너무 잘 쓰는 거예요. 그리고 예쁜 무늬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토끼가 너무 예쁜 거예요. 아, 예쁜 무늬로 예쁜 방석과 매트를 만들어보자 생각을 하게 돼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어크로스 래빗을 시작하게 된 계기이기 때문에 소다가 힘든 일이 있더라도 끝까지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어크로스레빗 제품들을 만드실 때 혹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토끼들이 제일 편안한 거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다음 하네스도 지금 새로운 버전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토끼가 편안할 수 있다는 모습이 보여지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디자인이 예뻐야 많은 분들께서 구매도 해주시고 또 무늬가 예뻐야 토끼가 위에 올라가 있을 때 예쁘니까 디자인이랑 그다음 편안함, 그 두 가지를 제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어크로스 레빗의 다음이 있다면, 그 이어크로스 레빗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신 게 있으실까요?
지금 이어크로스 레빗은 아직 온라인에 머물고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 오프라인 상점으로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지금 일본에는 많은 오프라인 상점이 있어서 토끼 반려인들이 어, 어딜 가도 토끼 용품들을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구경하실 수 있더라고요. 어, 언젠가는 오프라인 상점을 열어서 직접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지금 이어크로스 레빗을 사용을 해주시고 계신 많은 반려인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어크로스 레빗을 사용해주실 반려인분들에게 혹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희 손님들 진짜 귀엽거든요. 정말 저를 그냥 일반 판매자로 생각해주지 않으시고 똑같이 반려토끼를 키우는 집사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리뷰 쓰는 거 너무 마음에 든다고 되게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사랑스러운 말투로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좋은 후기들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여태까지 잘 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 믿고 구매해주시는 그 마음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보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다시피 생각보다 만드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주문 제작 상품들이 다 한 이, 삼 일 정도는 최소 소요가 되고 있어요. 조금 기다리는 게 지루하시더라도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주시면은 예쁘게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네, 낭낭이는 진짜 미간 안 만져.
애기 같다, 진짜.
그쵸?
얼굴이.
제 언니예요.
아, 그래요?
여기서. 네.
아. 그 어쩜 저렇게 <laughs> 얘네들이 형제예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전혀 엄마 달라요, 둘이.
아, 근데 이렇게 얘네들이 사이가 좋아요?
네.
아, 신기하다.
제 새새끼 진짜 예뻐요.
그래도 사료 너무 먹으러 나올 거네.
토끼 집사에다 손을.
엄청 조심해. 또, 어구, 이뻐.
헹구는 거 보여주면 돼요.
낑꺼. 어머머머머머. rabbit 키스 해주는 거야? <laughs> 관리를 해야지, 사과. 응?
목이 지금 진짜 푸짐해가지고.
아, 힘들어? 아, 근데 목도리가 별로 없다.
뭔가 일찍 중성을 해도
어.
핸드메이드만 집중을 하고 있다가 이제는 이제 수입 제품도 같이 시작하게 됐어요. 일본에는 아시다시피 어, 많은 토끼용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제일 쓸만하고 인기 있는 제품들을 위주로 가져왔는데요. 그중에 이제 토끼용 걸로 된 빗, 플라스틱 빗, 그다음에 애기한테 좀 더 자극이 없는 플라스틱 고무빗. 아무래도 끼우는 게 조금 불편해요. 대신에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뒤에가 뭐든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계속 고집해 왔는데 이제 좀 더 하네스를 편하게 입혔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요청이 오셔서 정말 한 일 년 반 걸린 것 같아요. 음. 이제 저희만의 이제 새로운 하네스를 개발하게 됐는데 그때 저희 첫째 소다가 십일자 방석을 처음 썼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쓰는 거예요. 그리고 예쁜 무늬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토끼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예쁜 무늬로 예쁜 방석과 매트를 만들어보자 생각을 하게 돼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때는 이제 수입 제품이랑 같이 판매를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애들이 많이 있는데도 되게 조용하고 저는 엄청 막 시끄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긴 해요.
쉽진 않으네요. 새벽에 근데 우당탕탕 자기들끼리 비밀리하고 되게 놀래고.
아.